그냥 액트레이저가 2까지 나왔는데 드래곤 퀘스트 만들면서 에닉스에서 이걸 만들었다고. 이게 좀 특이한 게임으로 정평이 나 있는데, 액션 시뮬레이션, 심시티 같이 경영을 하다가 갑자기 액션 파트로 돌입을 하는데, 이게 일본에서는 그렇게 인기가 없었고 북미에서 인기가 많았지. 근데 이게 또 언합이 있어가지고 언어를 모르면은 또 잘 즐기기가 힘들어. 근데 슈퍼 패미콤 초창기에서는 이제 나왔던 팩들 중에서는 그래도 명작으로 평가를 받고는 있는데, 요즘 다시 재조명이 많이 되고 있지. 액션 파트만. 액션도 상당히 잘 만들어서 라스탄사가 같이 이렇게 되는데, 이게 지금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시뮬레이션 파트가 나오니까 이게 이제 힘들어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나도 몰라, 나도 모르거든 이런 거. 그럼 포플러스처럼 뭐 신이 돼가지고 이렇게 경영을 하고 뭐 신한테 뭐도 바치고 뭐 악마도 있고 하다가 갑자기 또 액션으로 또 바뀌고, 좀 다양한 장르의 시도였지. 어떻게 하는 게임이야 이거. 아, 방법을 모르니까.
부금은 좋네, 부금은. 그게 뭐 착륙을 해서 천사가 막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. 아이, 개똥게임, 씨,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겠다, 이거. 아유.